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피트빈 웨스트햄 축구와 관련하여서 라피트빈은 승점 삼 점으로 최하위에 머물러 있으며 웨스트햄은 승점 십 점으로 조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빈은 자그레브 상대로 일 승을 따냈지만 최하위에 머물러 있으며 그러나 아직 이 위인 자그레브와 승점 차이가 삼 점에 불과하기에 포기할 단계가 아닙니다. 이 경기를 승리를 하고 마지막 경기에서 헹크를 잡으면 극적인 예선 통과 가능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웨스트햄 상대로도 정면 승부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카라와 아라세 등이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팀의 에이스인 류비치치가 전체적인 라인을 올릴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웨스트햄은 이 경기에서 무승부만 기록을 해도 예선 통과를 확정합니다. 때문에 원정에서 크게 무리할 이유가 없으며 지난 주말 울버햄튼 원정을 패하며 리그 사 위로 떨어졌고 다음 일정이 삼 위인 맨시티전이기에 리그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안토니와 포르날스 라이스 등 주전 선수들이 선발로 나서기보다는 벤치에서 나설 것으로 보이고 야르몰렌코와 란치니, 노블과 블라시치 등 주전급 벤치 자원들이 기회를 받을 것 같습니다. 웨스트햄이 원정에서 크게 무리를 하지 않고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리며 경기에 임할 것 같고 빈이 공격을 풀어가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피트빈 웨스트햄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웨스트햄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는데 다소 수비적으로 임할 텐데 공격적으로 나서 라인 간의 간격이 벌어질 홈팀 수비를 공략할 옵션은 충분합니다. 블라시치와 야르몰렌코는 크로아티아와 우크라이나 등 강국에서 국가대표 주전으로 뛰는 선수이기에 언제든지 역습으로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라피드 빈조에서는 사 위로 승승패패승 현재 승점 삼 점으로 조에서는 최하위이며 이 위와 승점 삼 점 차로 빠른 반등이 필요합니다. 공격에서는 주전 공격수 카라 의존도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으며 포운타스가 분전을 하며 카라 하중을 더는 중입니다. 신장이 크진 않지만 빠른 발을 갖고 있어서 상대 배후 공간을 침투해 여러 득점 찬스를 잡는데 문제는 후방입니다. 현지의 발표에 따르면 주전 골키퍼 스트레빈저를 비롯 그레이밀, 슈스터 등 여러 준주전급 자원들이 전력에서 이탈을 했습니다. 남은 수비 자원 자체가 소수로 후방 라인 형성에 애를 먹을 게 유력합니다. 결장자는 스트레빈저, 온저, 그레이밀, 디본, 비머, 부만, 슐츠바처, 슈스터, 키타가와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라피트 빈 웨스트햄 축구조에서는 일 위로 승승무승패 이 팀은 상대에 비해서 전력이 뛰어난 곳으로 현재 승점 십 점으로 조에서는 일 위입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승점 삼 점 추가에 성공을 하면 자력으로 십육 강 진출을 확정을 짓고 윗선에 힘을 주고 경기를 풀어갈 이유가 생겼습니다. 다행히 유수의 자원들이 전방에 위치를 해서 다양한 공격 패턴을 만들고 있고 최근 화력 또한 좋기에 멀티 득점 생산 이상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수비 부담은 다소 존재를 하는 곳으로 앞서 언급을 하였는데 라피드 빈 역시나 윗선에 힘을 주고 경기를 풀어가는 데 집중을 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주전 센터백 오그본나가 빠지며 전반적인 중심이 흔들리며 결장자는 오그본나입니다. 다음으로 라피드빈 조 최약체로 예상대로 고전하는 흐름 속에 최하위에 떨어져 있는 중입니다. 그나마 홈에서는 까다로운 디나모 상대 일 승을 챙기며 저력을 확보한 바 있지만 여전히 그에 비해서 높은 패배율 웨스트햄과의 상대적인 전력 차가 워낙 상당하기에 대응에는 더욱, 더욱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변수들 또한 속속들이 추가되는 흐름으로 몇 주축 중원 자원들이 이탈한 데 이어서 최근 주축 수비수 그래미까지 팀을 이탈을 하며 후방 무게감이 점점 주는 추세에 있습니다. 기민한 상대 일선과 이선 자원들의 움직임을 담기는 분명 어려운 형세로 보입니다. 홈 대응력은 분명히 잔재할 것이나 균열이 없을 수는 없는 구조입니다. 라피트빈 웨스트햄 이 두 곳에 있어서 빈은 계속해서 부상자가 추가되는 구도로 이미 몇 주축 중원 자원들이 이탈한 데 이어 최근 주축 수비수의 이탈 소식까지 들려온 상황으로 후방 무게감이 상당 수준 떨어져 있을 구도입니다. 다음으로 웨스트햄조 최고 전력으로서 일 위 자리를 수성하며 무난한 선전세 흐름을 이어가는 추세입니다. 지난 네 경기 삼 승 이 무로 패배 없이 높은 승률을 유지하고 있으며 다만 이번 경기 확실한 우세 구도를 예상하기에는 부담 요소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으로 일단 최근 원정길에서의 성적이 눈에 띄게 좋지 못한 구도입니다. 주축 수비수의 이탈과 더불어서 실점 추이는 꾸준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더불어 이번 경기대회 활약세가 두드러졌던 벤라마 라이스 주포 안토니오 등 다수의 핵심 자원들이 다가오는 리그 맨시티전 일정 부담을 감안해 벤치에 앉을 것이라는 예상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전히 전력으로는 우세한 구도를 이루나 까다로운 원정길에서 기대만큼의 수준차를 보이기는 쉽지 않을 수 있는 구도입니다. 주축 수비 자원의 이탈로 전술적인 측면에서 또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기에 상당히 아쉬운 공백으로 또 현지 언론이 이번 경기 상당히 강한 로테이션 가동을 예상한 만큼 막대한 파급력을 기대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기본 전력 상성면에서의 격차가 일단 뚜렷한 수준으로 웨스트햄의 로테이션 가동 가능성을 점치더라도 라피드빈은 자체적인 수비 불안으로 홈 이 점을 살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피트빈 웨스트햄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